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알성교회 유형욱 목사입니다. 지난 한 주간 잘 보내셨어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셋째 주일 아침입니다. 이 거룩한 주일 아침에 여러분들 모두 우리에게 무엇이 가장 소중하고 귀한 것인지 깨닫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구원을 주시고 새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영원한 보물이 무엇인지 분명히 확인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일 절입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아멘. 이제 이제 돌아오는 토요일 십일월 이십삼일에 동탄에 위치한 이 새싹 청녀 수련원에서 이 죽알성교회 성도 모임이 있습니다. 모임에 참석하시는 분들은 두 시에 공식적인 모임이 시작하지만, 아, 가능하시면 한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미리 먼저 오셔서 이 다과와 함께 교제 시간을 좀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그 미리 차량 번호를 그 등록해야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제게 톡으로 이 차량 번호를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외에 또 많은 분들이 기차 타고 전철 타고 또 버스 타고 이렇게 두 시간 이상 시간을 들여서 오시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부디 조심하게 안전하게 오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이 모임 신청은 어제부로 마감이 됐습니다. 여러 사정으로 이 모임에 참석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 모임을 위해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성경을 보다 보면 특별히 이 부자들이 듣기 불편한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마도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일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 이 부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그 말씀을 듣고 있던 제자들의 이 반응이 더 재미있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제가 이 제자들의 이 반응을 보여주는 말씀을 보면서 어? 제자들이 다 부자인가? 아닐 텐데 왜 본인들이 이렇게 말을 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제자들뿐만 아니라 이 그 당시에 대부분의 이 유대인들 생각에 모든 일은 우선이 부자부터라는 이 기본적인 사고방식이 있었던 것입니다. 부자가 못 들어가는데 어떻게 가난한 자가 들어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저렇게 어렵다고 말하면 도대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놀라면서 말을 한 것입니다. 결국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 스스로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지금 예수님께서는 구원은 사람의 능력으로는 불가능하다라고 완전히 못을 박고 계십니다. 당시 대부분의 유대인들도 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이 이 율법 지킴, 공덕, 선행을 쌓아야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고 불쌍한 사람들을 돕고 좋은 일을 많이 하고 헌금하고 십일조 하면 또 덕을 베풀고 살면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율법 지킴과 공덕이나 또 선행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이 가장 좋은 생활적인 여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부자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부자들 역시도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이 재물의 능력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사람들의 이 구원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지금 예수님께서 완전히 박살을 내고 계신 것입니다. 결국 이 말씀은 단순히 돈이 많은 부자들은 천국에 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이 율법 지킴, 공로, 선행, 또 자신의 노력, 애씀으로 인간 스스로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모든 잘못된 구원관을 지금 예수님께서 완전히 박살을 내고 계셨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이 기독교의 구원관은 이처럼 자신의 공로와 노력과 애씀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는 다른 모든 종교의 구원관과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여기서 다른 모든 종교와 기독교의 차이가 무엇인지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구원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분명하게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부자들이 싫어하고 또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도 싫어하고 별로 불편해하는 또 하나의 아주 대표적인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여러분, 지금 이 이야기에 등장하는 두 사람은 진짜 부자와 진짜 거지로 아주 세상적인 관점에서 볼 때 확연한 이 빈부의 끝에 있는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이 부자는 이름도 없이 그냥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연락을 즐기는 사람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반면에 이 거지는 나사로라고 그 이름도 밝히면서 그 온몸이 만신창이가 되어서 그 부자 대문 앞에서 버려지는 음식물 쓰레기로 연명하고 있는 상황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극단적인 삶을 살고 있었던 이 부자와 거지가 동시에 죽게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부자든지 또 아무리 거지든지 죽음 앞에서는 그 어떤 차등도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둘 다 죽었는데 눈을 떠보니까 나사로는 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 있고 이 부자는 음부에서 고통 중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 땅에서 두 사람의 삶이 완전히 극과 극이었던 것처럼 죽은 후에 이 두 사람의 모습도 역시나 완전히 극과 극입니다. 왜요? 천국과 지옥이니까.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두 사람의 상황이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니야? 아이, 좀 그래 라고 얘기하면서 이 음부에 간 부자처럼 자신도 부자는 아니지만 왠지 이런 이야기, 이런 상황에 일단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말씀을 보고 있으면 왜 부자가 그렇게 죽자마자 음부로 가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 부자는 아브라함에게 나사로를 시켜서 지금 불구덩이에 있는 자신에게 자신의 입에 물 한 방울 지금 갖다 달라고 지금 아브라함에게 부탁을 합니다. 자기가 음부에 가 있는, 즉 지옥에 가 있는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자신은 부자이고 나사로는 자신이 막 부려도 되는 거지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것이 불가능하다라고 거절을 하니까 그 부자는 또다시 나사로를 다시 자신의 집으로 보내서 자기 형제들이 이 음부에 오지 않도록 증거하게 해달라고 또 부탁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와중에 이 부자는 여전히 자기 형제들을 챙기기 위해서 나사로를 다시 보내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 부자가 음부에 갔는지 이해하시겠어요? 오로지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이 제일 중요하고 그 외의 모든 사람들, 심지어 하나님까지도 자신의 필요를 위해 존재하는 것으로 생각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부류의 사람은 언제나 자신이 우주의 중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성경이 말하는 부자라고 지금 설명하고 있고, 이들의 끝은 바로 지옥이라는 사실을 지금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알려주고 계신 이야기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이 부자들의 특징은 일단 외형적으로 재물이 많고 화려하고 자신을 위해서 뭐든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의 그 능력으로 하나님도 움직이고 심지어 그 능력으로 구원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만한 거죠. 여러분, 이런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분이 아닙니다. 이런 사고를 가진 자들을 지금 성경이 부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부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재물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이 재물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의 초점이 무엇인지 여러분들 분명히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자는 그 마음이 하나님에게 있지 아니하고 앞으로 썩어질 재물에 그 모든 마음이 다 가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 돈의 양이 많고 적음의 기준이 아니고 온통 재물에만 마음이 가 있는 자들을 지금 성경이 부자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성경이 말하는 부자가 어떤 자들인지 분명히 이해를 하고 그 부자들이 제일 소중하게 생각하는 재물에 대해서 지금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고 이해하셨다면 이제 오늘 우리가 보게 될 이 야고보서의 말씀을 볼 준비가 된 것입니다. 이제 오늘 보게 될 이 야고보서 본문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게 될 야고보서는 이 마지막 장인 오 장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일 절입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아멘.
지금 오 장 처음서부터 야고보는 부한 자들아, 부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과 고통으로 울고 통곡하라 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다짜고짜 나오는 이 말씀을 우리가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지금 성경이 말하는 부한 자, 즉 부자가 누구인지 제가 지금 설교 앞에서부터 열심히 설명을 한 것입니다. 지금 야고보가 왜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딱 느낌이 오세요? 날마다 자색 옷을 입고 연락을 즐기다가 죽어서 음부에 간 그 부자를 생각하면 지금 이 야고보가 말하는 이 말씀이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지금 야고보가 말하고 있는 이 부자들이 그 삶에서 의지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재물이고 금과 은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재물도 많고 은과 금이 있는 부자들에게 왜 앞으로 닥칠 고생으로 인해 울고 통곡하라 라고 지금 야고보가 말하고 있을까요? 그 다음 말씀에 분명한 이유가 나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이 절 삼 절입니다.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여러분, 지금 부자들을 향한 이 야고보의 말투가 좀 굉장히 강하고 심지어 무섭기까지 합니다. 지금 야고보는 좀 전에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똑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부한 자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오로지 자신의 재물과 은과 금에 의지하며 누구보다 행복하게 자신의 재물을 자랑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지금 붙들고 있는 그 재물은 다 썩어지고 금과 은은 녹이 슬어서 아무런 가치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금과 은이 녹이 슬어서 그 녹이 불같이 그 부자들의 살을 먹어버린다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지금 부자가 그렇게 자랑하는 자신의 재물과 금과 은이 죽음 앞에서 아무런 소용이 없을 뿐만 아니라 그 재물을 붙들고 사는 삶으로 인해서 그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이 불구덩이 음부로 가기 때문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재물을 의지하고 사는 부자들은 그 대가가 너무나 혹독하게 치르게 되기 때문에 너희는 지금 울고 통곡해도 시원치 않다라고 야고보가 경고하고 있습니다. 지금 야고보가 너희에게 임할 고생과 고난을 생각해서 울고 통곡하라 라고 경고하고 있는 이 부자들은 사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부자들이 이 재물을 쌓는 과정에서 자신들이 부린 그 품꾼, 추수꾼에게 그 삯도 제대로 주지 않으면서 자신의 재물을 쌓았던 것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사 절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아멘.
가난한 자들이 추수하고 받아야 할 그 품삯은 그날 그들의 생계와 직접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날 받은 그 품삯으로 그 집에서 식구들이 곡식을 사서 배를 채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부자는 그 자신의 밭에서 추수한 그 품꾼의 삯도 주지 않고 그 돈으로 자신의 재물을 모으고 있었던 완전한 악덕 지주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죄는 이미 모세 때부터 하나님께서 강하게 금지하는 법이었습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곤궁하고 비난한 품꾼은 너희 형제든지 내 땅 성문 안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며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임이라. 아멘. 여러분, 이렇게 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이 바로 그 가난한 추수꾼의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가 질 때까지 미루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추수꾼의 품삯을 늦게 주는 것도 죄가 되는데 지금 야고보가 경고하고 있는 이 부자들은 그 추수꾼에게 줘야 할 품삯도 아예 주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부자들이 짓고 있는 죄가 얼마나 큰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이 부자들이 이런 심각한 죄를 짓고 있을까요? 바로 자신을 위해서 이 썩어질 재물을 쌓아두기 위해서 이런 심각한 죄까지 짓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고보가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라고 아주 무섭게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님들에게 이 말세라는 것은 어떤 의미로 알고 계신가요? 대부분의 교회를 다니지 않는 일반인들도 지금 말세란 말을 이 세상이 멸망하기 바로 직전의 그 시대를 지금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교회를 다니는 대부분의 성도들도 이 말세라고 하는 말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이 세상이 멸망하기 바로 직전의 시대라고 이해를 합니다. 결국 같은 개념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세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말세는 예수님 초림부터 재림까지의 교회 시대 전체를 성경이 말세라고 표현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는 그 순간서부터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르지만 예수님께서 내가 곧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성도는 바로 말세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확실하게 분명한 사실은 한 개인의 삶에서 볼 때 그 개인은 분명한 말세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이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하기 전에 우리의 수명이 다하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주님 오시기 전에 이 세상을 떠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같이 이 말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한 인간이 이 세상에서 숨을 거두는 그 순간 그가 얼만큼 많은 재물을 쌓아놓았든지 간에 그가 쌓아두었던 그 모든 재물과 금과 은은 아무런 소용이 없게 됩니다. 그렇게 애지중지하고 그렇게 치장하는데 돈을 많이 들였던 그 우리의 이 몸뚱아리도 아무런 소용이 없게 됩니다. 그런데 그 몸뚱아리가 좋아하는 음식과 이 몸뚱아리가 원하는 정욕을 위해서 재물을 쌓고 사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지금 야고보가 강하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죄의 대가는 바로 둘째 사망이고 영원한 죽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야고보는 그 대가를 치르는 그 심판의 날을 살육의 날이라고 아주 강한 경고의 의미를 담아서 아주 적나라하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오 절입니다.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아멘. 하나님 명령을 무시하고 자신의 쌓아놓은 재물을 의지하고 교만하고 자신의 육체의 정욕을 채우기 위해 날마다 사치하고 연락하고 방종하며 사는 삶의 결론은 바로 살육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부한 자들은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자들입니다. 이런 부한 자들이 자신만을 위해 사는 것도 심각한 죄인데 이들에게 그것보다 더 심각한 죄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의인을 정죄하고 의인을 죽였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육 절입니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의인은 오로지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성도들을 의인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럼 부자들이 왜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다고 지금 말하고 있을까요? 이 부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지 않고 의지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왜요? 재물이 많으니까. 예수님의 죽음을 완전히 헛된 것으로 만드는 자들입니다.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서 이들이 명백한 죄인이라는 사실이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자신들이 죄인이라고 하는 이 명백한 분명한 사실을 감추기 위해서 자신들의 돈과 힘과 권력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들을 다 거꾸로 죄인으로 만들어 버리고 그들을 죽인 것입니다. 마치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유대인들을 선동해서 예수님을 하나님을 모욕했다는 그 죄목을 씌워서 십자가에 못 박은 것과 똑같은 이 죄를 부자들이 저지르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자들의 심각한 위선적인 그 죄악들을 이들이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다고 함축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아무 말 없이 그 어떤 그 힘도 쓰시지 않고 조용히 묵묵히 피를 흘리시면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으신 것처럼 이 땅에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의인들 역시도 이 이런 부자의 권력 앞에 아무런 저항도 없이 십자가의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까지 정죄하고 죽이는 이 부자와 권력자들은 그들이 앞으로 당할 그 엄청난 그 심판과 고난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야고보는 이들에게 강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살육의 날, 단 하루에 이들은 처절한 심판을 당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칠 절에서 팔 절입니다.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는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탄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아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현재 우리 눈에는 이런 부자들이 가장 잘 살고 있고 자신들의 힘과 권력을 누리며 사치를 부리고 연락을 즐기면서 가장 행복하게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해외여행을 다니면서 사진을 찍어 올리기에 바쁘고 고급 승용차를 타고 다니면서 최고급 호텔에서 온갖 맛난 음식들을 먹으면서 또 자랑하고 여기저기 골프채를 휘젓고 다니면서 날마다 이 자신의 삶에 이 화려한 연락으로 채우기에 바쁩니다. 혹시나 죽알성 성도분들 중에 이런 분은 안 계시겠지만 그런 삶이 부러워서 그런 삶을 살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불쌍한 인생들은 그 허탈하고 썩어질 것들이 우리 인생의 다라고 생각하는 자들입니다. 죽으면 모든 것이 끝이다라고 생각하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 모든 허탈하고 허무하고 썩어질 것들보다 예수 그리스도가 제일 중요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사는 것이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성도들입니다. 설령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여러분들에게 넉넉한 재물이 있다면 그 재물을 주신 이유를 분명히 찾게 되시기를 바라고 그 재물을 어떻게 쓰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것인지 분명하게 깨닫는 선한 청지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날에는 그 모든 재물이 다 썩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저를 포함한 죽알성교회 성도들 여러분 모두가 우리 삶에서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기를 바라고 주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고 그의 십자가를 붙들고 하루하루 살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